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날씨가 왜 이러죠? 정말 때 아닌 그 극추위가 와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조금 약간 밖에서 다니다 보면은 아, 춥다. 바람이 이제 조금 이렇게 속으로 파고드는 그러한 바람인 것 같습니다. 건강들 주의하시고요. 자, 오늘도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걸쳐서 계속해서 Do you like, 뭐뭐를 좋아하니? 라는 표현을 가지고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do you like it? 너 그거 좋아하니? Do you? 네. 이렇게 했지. 뭘 좋아하냐고 물어볼 적에는 do you like 하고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물어보잖아요. Do you like it? Do you like flowers? Do you like 뭐 이렇게 cat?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데 이때 대답은 좋아하냐? Do you like 그 자체가 그것을 무엇을 좋아하니? 무엇을 좋아하니? 네. 이렇게 됐지요. 그렇다면 이때 좋아하면 이때 do you like로 물어볼 적에는 좋아하면 yes I do. 네, 또는 두 가지로 대답을 할 수가 있었지요. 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할 수 있었고 첫 번째는 do you like에서 했었고 그 두 번째로는 어떻게 do you like 앞에 do you like 앞에 how라는 의문사가 붙으면 얘는 어떻게 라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어떻게가 아니라 이 자체가 어때요? 네, 어때요? 하고 물어보는 거죠. How do you like my dress? 네, 이럴 적에는 do you like my dress를 좋아하세요가 아니라 내 드레스 어때요? 아니면 How do you like my hat?
같은 거. 내 모자 어때요? 그럴 적에는 그렇게 물어보면 yes, I do로 대답을 하는 것이 아니라 I like it. It's fit on you. 너한테 잘 어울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었잖아요. 그 다음에 또 이 how do you like가 왔을 때는 같은 이때 어떤 이런 어떤 사물이 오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음식이 온다면 how 네, 이렇게 너 계란이 어때요? 할 수도 있겠지만 그때는 어때요가 아니라 how do you like 하고 음식이 나왔다면 어떻게 해줄까? 무엇을 어떻게 해줄까? 라는 어떤 그 방법을 뭐 구워줄까, 삶아줄까, 프라이 해줄까 라든지 아니면 맵게 아니면 커피도 진하게 연하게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해줄까 라는 이러한 표현을 배워봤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똑같은데요. 오늘 배울 표현은 뭐냐면은 how do you like가 아니라 이쪽에 우리 이거 질문들 많이 하죠. What do you like? 너 뭐 좋아하니? 네, 너 무엇을 좋아하니? 할 적에 이제는 자, do you like? Do you like? 하고 그 앞에 의문사가 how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what이 들어가는 거예요. What. What이 들어가면 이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what 뜻 자체로 무엇을, 네. 무엇을 좋아하니? 이렇게 되죠. 그렇다면 이 what do you like에서 what은 무엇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많이 있는 상태에서 정해진 범위가 없이 여러 가지가 많은 상태에서 물어볼 때예요. 마치 우리 뷔페에 가서 음식이 쌓여져 있는 것을 볼 적에 what do you like? 이거, 이거, 이거 여러 가지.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는 거죠. 많은 것들 중에서, 네, 많은 것들 중에서 선택을 할 적에. 네, 그럴 적에 what do you like예요. I like 뭐 여러 가지 음식이 I like 갈비라든지 I like 찜이라든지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겠죠. 그런데 오늘 것은 그것이 아니라 what이 아니라 do you like which입니다. Which do you like?
네, 이 which라는 것은 여러 개가 있는 것이 여러 개 있을 수도 있지만 which가 쓰일 적에는 어떤 두 가지 선택지 사항이에요. 정해진 범위 내에서 A or B, A나 또는 B 중에서 어느 것을 어떤 또는 어느 것을 어떤 또는 어느 것을 좋아하니? 라는 표현입니다. 즉 여기에서는요. 끝나지 않고 do you like A or B 이렇게 될 수 있어요. A와 B 중에서 어느 것을 좋아해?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택된 것이 두 개 중에서 A, B니까 두 개 중이죠. 두 개 중에서 선택을 할 때 묻는 표현이 which do you like, A or B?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표현을 가지고 조금 많이 그냥 단어 A or B 자리에 단어를 대비시켜서 연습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which do you like better? Which do you like? 자, which like. 네, 좋아하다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better, better를 써주면 더 좋아하니? A or B, A or B 중에서 어느 것을 더 좋아해 하는 표현이에요. 단지 better가 더 쓰여졌을 뿐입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커피 tea로 해보겠습니다. 커피 or tea. 네, 너는 커피와 차 중에서 A or B, A와 B 중에서 어떤 것을, 어느 것을 더 좋아하니? 이렇게 되면 이럴 적에도 역시 대답은 어떻게 할까요? Yes, I do는 할 수 없겠죠? 이럴 적에는 I like, do you 하니까 여기는 like, I like, I like coffee, coffee better 이렇게 해도 되고요. 또는 이 자리에 more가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나는 커피를 더 좋아해, 더 좋아합니다. 아니면 이 자리에 커피 대신에 여기에서 I like tea.
네, 이런 식으로 I like tea more. 나는 tea를 더 좋아해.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which라는 표현을 의문사를 넣어서 쓴다면 정해진 두 개의 범위 내에서 물어보는 것. 자, 그러면 한번 이 A or B 자리에 어떤 것을 들어가 볼까요? 자, 너 이것 좋아해, 저것 좋아해? 하면 뭐가 될까요? Which do you like? Do you like better? 하고 이것은 뭔가요? 네, this or that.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너 이것과 저것 중에서 이것과 저것 딱 마음에 드는 게 있습니다. 색깔이 있을 적에 아니면 모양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적에 이것이 좋아 저것이 좋아 어느 것이 더 좋아 할 적에 그럴 적에는 뭐가 될까요? 아, 이것도 좋고 할 적에는 I like this more, I like this better 이게 좋아 할 수도 있지만 둘 다 좋은데? 둘 다 좋은데 자, 여기에서는 한 가지씩만 됐지만은 이번에는 I like 자, do로 물어봤습니다. 대답은 I로 대답을 하지요. I like both. 나 둘 다 좋아. 이 둘 다는 요거예요. This or that이 여기 둘 다. 이거는 둘 다 좋아. 둘 다 좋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I like both. 나는 둘 다 좋아한다. 네? I like both so much. 너무 둘 다 너무 좋아해. 자, 이번엔 다시 너는 뭘 좋아할까요? Do you like? Do you like 쭉 왔습니다. Do you like? Which do you like better? 자, trees or flowers? 너는 나무가 좋아, 꽃이 좋아. 네, 이렇게 한다면 나무가 좋니, 꽃도 좋니, 꽃이 좋으니 둘 중에 하나 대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면 꽃들도 나무들도 점점 점점 보기가 힘들어지는데 그래도 우리 화원에 가면 많은 꽃들을 볼 수 있으니까 I like flowers better. 나는 꽃이 더 좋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다시 또 which do you like? 이 trees or A or B 자리에 너는 비가 좋아, 눈이 오는 비 오는 게 좋아, 눈이 오는 게 좋아 할 수가 있죠. Rain. 네. Rain or snow 한다면 비가 좋아, 눈이 좋아 한다면 아, 이번에는 다 둘 다 좋아, 어느 한쪽이 좋아 대답을 했는데 이때는 똑같이 대답이 뭐가 될까요? Do you로 물어봤기 때문에 I like 아, 아, 나는 I don't like. 아, 나는 둘 다 싫어해. 이번에 싫어하다라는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럴 적에는 뭐가 있죠? Do you로 물어봤기 때문에 I 나는 좋아하지 않아. I don't. 이렇게 하면 여기가 조금 안 볼 수 있나요? 그래서 이럴 적에는 네, 다시 질문이 which do you like better, rain or snow? 비와 눈 중에 뭐를 더 좋아하니? 이번에는 싫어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I don't like. you로 물어봤어. I 싫어하니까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I don't like rain 또는 이 자리에는 뭐예요? 네, snow도 들어갈 수 있겠죠? I don't like snow 이렇게 하면 됩니다. 싫어하니까 I don't like. 그 다음에 또 아니면 which 동물을 집어넣는다면 which do you like better? Cats or dogs? Cats or dog. 한다면 이때도 I like 또는 I don't like cats, I don't like dogs. 여러 가지 싫어하다라는 거기에 대해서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식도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자, which do you like better? Which do you like better? 뭘 할까요? 생선 좋아해? 고기 좋아해? 한다면 생선은 meat or fish 이렇게 되겠죠. 생선, 고기와 생선 중에서 네, 둘 중에 하나. 그러면 I don't like meat. 대답은 이렇게 간단하게 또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에다가 한다면 I don't like, 네, I don't like meat, but I like fish. 이렇게 대답을 해도 되겠죠. 그죠? 이렇게 대답해서 which do you like? Which do you like better, meat or fish? 했다면 그 다음에 아, 나는 고기는 싫어하지만 그러나 생선은 좋아해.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좋아하다, 싫어하다라는 것을 넣어서 문장을 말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렇다면 둘 다 싫어야 할 수도 있죠. 여기서는 아까 위에서 배웠던 표현입니다. I don't like Both. 이거는 둘 다라고 그랬죠? 뭐, 둘 다, 생선, 물고기, 아니, 고기와 생선 둘 다. I don't like both of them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하면 둘 다 싫어해. 둘 다 좋아하지 않는다. 자, 이번에는 또 계절도 올 수 있겠죠. 계절도 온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Which do you like? Which do you like better? 어떤 것이? 자, 계절이 온다면 지금 가을이니까 fall. Which do you like fall or winter? 네, 가을과 겨울 중 어느 것을 더 좋아해? 네, I like fall. I don't like winter. I like winter because we have much snow. 눈이 많이 와서 이런 식으로도 이유를 댈 수도 있지만 우리는 아직 I like 무엇, I like A 또는 I like B 또는 I don't like A and B. 나는 둘 다 싫어해 할 수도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그런 표현들입니다. 이번엔 또 뭐가 있을까? 요즘 나오는 과일? 과일이요? 과일 하면 뭐가 있을까? A persimmon, which do you? 단어가 조금. 자, 이건 persimmon인데 이거는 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plum이고 얘는 자두예요. 자, which do you like better, persimmons or plums? 한다면 너는 감과 자두 중에서 어느 걸 좋아하니? 한다면 네, 똑같이 대답합니다. I like A, I. 네, do you로 물어봤기 때문에 I로 받습니다. I like persimmons. 해도 되고 아니면 이 자리에 I like plums 해도 되고 아니 또는요 I like 둘 다. 자, 여기는 이거는 둘 다예요. 그들 말하는 게 감과 자두가 돼 있죠. 감과 자두 둘 다. 감과 자두 둘 다 좋아해. 둘 다 좋아해. 아니면 네 또는 둘 다 싫어. I don't like 싫어한다라는 표현. I don't 네. 이렇게 하면 나는 뭐는 싫어해? 나는 감은 싫어해. 아니면 이 자리에 또 뭐가 들어갈까요? I don't like plum. 네. 이렇게 하면은 나는 자두는 싫어한다 할 수도 있겠지요. 자, 그런데 which도 우리 흔히들 하는 얘기가 많잖아요. 있잖아요. 아이들한테 너 엄마 좋아해? 아빠 좋아해? 어느 것? 사람한테는 어느 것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럴 적에는 너는 둘 중에 누구를 더 좋아하니? 할 적에는 누구를 이는 그런 의문사 있죠? 네, 맞습니다. Who, 네, who, 사람, 누구를 do you 네, 이렇게 해서 이때는 사람이기 때문에 which가 들어오면 안 되고 Who do you like better, mom and dad, mom or dad? 엄마와 아빠 중에서 누구를 더 좋아하니? 할 적에는 반드시 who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러나 대답을 할 적에는 똑같이 do you로 물어봤기 때문에 I like mom more. 엄마를 더 좋아해. 할 수도 있고요. 이 자리에 또 뭐가 dad 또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똑같이 I like 똑같이 both of them. 네, 같은 표현인데요. 이쪽에 여기 both of them 이때는 과일, 감과 자두를 둘 다 좋아합니다. 이렇지만은 여기서는 이때 them은 누굴까요? 네, mom and dad입니다. 나는 둘 다 엄마와 그리고 아빠를 두 분 다 좋아합니다. 이렇게 하는 표현이에요. 자, 오늘 배웠던 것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Do you like로 물어보면 그냥 좋아하니? 라는 게 되겠고 How do you like 한다면 뭐뭐 하는 거, 뭐뭐 어때? 의견을 묻는 표현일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는 How do you like your eggs? 하고 어떤 음식물이 나온다면 어떻게 해줄까? 익혀줄까? 아니면 fried 해줄까? 라는 식으로 했었고 그런데 똑같이 이러한 표현 중에서도 의문사가 들어갔을 때 네, 의문사 what do you like가 들어간다면 what이 들어갈 적에는 많은 것들 중에서 선택을 할 때였었고 오늘 배운 which가 들어갔을 때에는 많은 것이 아니라 단지 두 개 중에서 A or 두 개, A or B 중에서 선택을 할 적에는 which do you like? 어느 것을 A와 B 중에서 어느 것을 좋아하니? 였었습니다. 그래서 which do you like에서 훨씬 더, 더 좋아하니라는 표현을 쓸 적에는 better가 들어가는데요. Which do you like better, coffee or tea? A와 B, A, B 중에서 더 좋아하는 것은 어느 거야? 할 적에는 대답은 네, yes I do, no I do가 아니라 I like coffee better 아니면 I like tea more 이런 식으로 better나 more는 같은 표현이죠. 더 좋아해 합니다. Which do you like better, this or that? 이것이 좋아, 저것이 좋아. 아니면 which do you like better, fall or winter? 가을과 겨울 중 어느 것을 좋아해? 아니면 which do you like better, trees or flowers? 꽃과 나무 중 어느 걸 더 좋아해? 네, 대답은 언제나 I like both, both, both. 둘 다, 둘 다. Fall and winter, 가을, 겨울 다 좋아해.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는 which do you like better, rain or snow? 눈과 비 중에서 이럴 적에 싫어한다라고 할 적에는 like 앞에 무엇을 써주면 don't 뭐뭐 하지 않다, 좋아하지 않는다. I don't like rain, I don't like snow. 좋아하지 않아. Which do you like better, meat or fish? 고기와 생선 중 어느 것을 더 좋아해? I don't like meat, I don't like fish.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면 되겠죠. 또는 둘 다 싫어해 할 적에는 I don't like both. 둘 다 생선이나 고기도 싫어하면 뭐 I like vegetable 야채 그쵸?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또 which do you like better, persimmon or plums? 감과 자두 중에서 어느 걸 더 좋아하니? 한다면 좋아한다. I like persimmons 또는 둘 다 좋아해 표현이 집약이 됐죠. I like persimmons or 또는 I like plums. 이번에는 둘 다 좋아해. I like both of them. 이때는 감과 자두 둘 다 좋아해. I don't like persimmons. I don't like plums. 예, 이쪽에 똑같이 I don't like both 해도 둘 다 싫어해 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사물, 과일 여러 가지들을 물어봤는데 두 개를 가지고 물어봤는데요. 이번에는 사람을 물어볼 적에 내가 좋아, 내가 좋아, 그 사람이 좋아? 이런 식으로 엄마 좋아, 아빠 좋아 할 때 그때는 which가 아니라 which를 쓰는 것이 아니라 who를 써서 who do you like better, mom and dad? 엄마 아빠 중에서 누구를 더 좋아하니? 네. I like mom more. 엄마를 더 좋아해. I like dad more. 아빠 더 좋아해. I like 정말 대답하기 그런 질문이죠. 아이들한테 물으면 짜증낼 수도 있는. 그러나 I like both of them. 두 분 다 좋아합니다.
둘 다 좋아요, 안 좋아요 할 수도 있겠죠. 네, 그런 대답이 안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와 같이 do you like라는 어떤 간단한 문장을 가지고 의문사가 들어갔을 적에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되는지 또는 거기에 따른 어떤 대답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날씨가 점점 차가워지고 있고요. 확진자 수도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어서 정말 안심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시간이 자꾸 되고 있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